어쩔 수 없는 거죠.
무정자증이면 어떡해요?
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, 그건. 아, 이분이시구나. 단무지 세젤예.
벼락식혜? 원래 비락식혜 아니에요?
오, 뭔가 강아지상 같고요.
긍정적일 것 같은데요? 웃는 사진이 많으셔가지고.
최근에는 플로리스트도 배우신다네요. 좀 지적이면서 차분하신 분일 것 같네요.
평소 요리하는 것과 먹는 것을 즐깁니다. 남자분이 요리 즐겨 하신다고 하니까 왠지 로맨틱할 것 같아.
꼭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아, 네.
아이를 낳으면 또 다른 새로운 삶의 시작이라고 생각해요. 뭐 아이를 낳는 사람이나 그리고 같이 키우는 사람이나 그 아이 주변에 있는 가족들이나 새로운 행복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보통 뭐 니- 네가 키울 것도 아니면서 왜 낳으라고 하는지, 양육은 거의 여자의 몫으로 많이 돌아가는데, 그러면 제가 이때까지 일궈놓은 힘든 그 일들도 어느 정도 쉬어야 되고, 이거를 얼마든지 도울 수 있냐, 이거에 대해서 정말 주변에서 많이 싸우고, 예, 많이 결혼했다 갈라지고 이런 것도 봐서 <laughs>
네, 네, 요즘엔 근데 같이 또 많이 도와주는 경우도 많잖아요. 회사.
같이 도와줘도 거의 여자가 다 하던데요.
그래요. 요즘에는 아닌 것 같긴 하던데 제 주변에는 막
네. 그렇다면 경제적인 문제는 어떻게 하세요?
둘이 많이
아니 근데 제가 아기 낳았다고 잘리면요?
아니 요즘엔 그렇게 하는 경우는 많지 않죠. 그죠?
되게 많아요.
그리고 육아휴직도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쓸 수 있게 하는 편이고, 그렇죠.
아, 그게 좋은 회사만 그런 거예요. 너무 이상적으로 생각하시는 거 아닙니까? 돈은 누가 버나요?
것 같고 둘이 같이 벌어야죠, 잘.
아니 여자는 잘렸는데.
아, 갑자기 여자가 잘리면 안 되고.
아니면 둘이 알콩달콩 살고 여행 다니고 그런 분들도 많잖아요, 요즘에는요.
네, 그런 행복도 분명 있을 것 같은데 또 아예 낳음으로써 전 그 추가로 되는 부분이 있을 거라 생각해서.
네. 헉, 근데 너무 아기를 위해서 결혼하시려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건 저는 아니고.
와이프가 아니라 아가가 필요하신 거 아니에요?
아, 저는 그런 부분은 아니고 둘이 사랑했을 때의 마지막 결과물은 좀 아이라고 생각해서 안 생기면 어쩔 수 없는 거죠.
결과물이 안 생길 수도 있잖아요. 무정자증이면 어떡해요?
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, 그건. 네.
네. 닉네임 아세요?
닉네임 단무지 세젤예. 단무지 좋아해요?
아니요? 너무 일차원적인 거 아니세요?
세젤예는 알아요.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.
맞아요.
단무지.
단무지는 제가 O형이라서 O형 성격이거든요.
어, 저도 O형인데.
아, O형이세요? 그럼 저랑 똑같네요. 단순, 무식, 그리고 지.
지? 지적이다.
<laughs> 어, 지적인 것도 할 수 있네. 앞으로 그래야겠다. 원래는 지랄이었어요.
아, <laughs> 아 단순 무식 지랄.
네네.
오.
관계 저 첫째예요.
아, 그래요?
네네네네. 여동생 있어요.
아, 오, 저랑 똑같네요. 밑에 여동생 한 명.
아, 그러세요? 안 친하시죠, 근데?
뭐 남자 <laughs> 여자 동생은 뭐 항상 그렇죠. 친, 친하세요?
저는 저 완전 친해요.
아, 또 여자 동생이라 또 더 그런가 보다. 나 자매끼리.
네. 근데 똑같이 엄청 싸워요. 네.
저도 많이 싸웠는데 이제는 싸우지도 않고 말도 안. <laughs>
아, 어머. 요가, 필라테스 이런 것도 하고 등산도 막.
진짜 어떤 거요? 어, 등산. 저도 등산 좋아하는데.
아, 그러세요? 어디, 어디에 오르세요?
저는 그냥 가까이 동네 관악산 그런 데 좀 올라가고 어디 올라가는 거 좋아하세요?
아, 네. 저는 인왕산이 근처라서 거기 가요. 네. 가서 좀 할까요, 같이?
어, 좋습니다. <laughs> 등산 바로 올라가죠.
네. <laughs> 단무지는 제가 O형이라서 여동생 있어요.
어, 저도 O형인데. 아, 어, 저랑 똑같네요.
등산도 막
어, 등산. 저도 등산 좋아하는데.